3번 문제 봅시다. 질문이 5개가 있는데 가치 판단을 먼저 따져보자는 거였고, 첫째 문단, 그 다음 주제문 찾아보자는 거였고, 또 세 번째 질문도 둘째 문단의 가치 판단을 찾아보자는 거였고, 그리고 나서 3의 사고방식을 비판하는 논거를 찾아보자고 했었고요. 읽으면서 또 정리해 봅시다.
한국은 지난 20여 년간 강력한 국가 주도적 경제개발 과정을 거쳤으므로 위로부터의 통제 방식에 익숙해져 있다. 그런데 인터넷이라는 막강한 새 도로가 깔린 세상에서 그런 통제의 방식은 더 이상 유효할 수도 없고 유익하지도 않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기 힘든 초고속 전환기에 문제 해결을 위해 가장 피해야 할 것은 현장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사회의 주요한 사안을 결정하게 하는 일일 것이다. 민간과 시장 영역에서 새로운 욕구들이 다양하게 펼쳐지면서 많은 새 현장들이 만들어지고 있다. 특히 급격한 변동의 와중에서는 많은 창의적 실험을 해야 하기에 규제의 원리를 사용하기보다는 게임을 좋아하고 게임 산업에 종사하는 이들이 스스로 관리 체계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네, 여기서 뭘 주장하고 있나요?
초고속 전환기에 가장 문제 해결을 위해 피해야 될 게
네.
스스로 주요한 사안을 결정하게 하는 것.
첫 번째 문장을 보면 우리는 20년 동안 국가 주도적 경제 개발을 통해서 위로부터의 통제에 익숙해져 있다 그랬어요. 그죠? 어떤 얘기를 하기 위한 전제죠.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게임에 대한 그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데, 세 번째 문장에 보면 3번 보면 예측하기 힘든 초고속 전환기에 문제 해결을 위해 가장 피해야 할 것은 현장을 잘 모르는 관리들, 그죠? 사회의 주요한 사안을 결정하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몇 년 전에 셧다운 이런 걸 했잖아요. 셧다운 제도. 실제로 되게 웃기는 거죠. 그건 중국 같은 사회주의 국가에서나 해야 될 일인데 우리나라에서 했어요. 청소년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그죠?
교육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청소년들이 밤새워서 게임을 하는 게 되게 사회 전체적으로 문제가 된다고 봐서 셧다운을 했는데 이런 경우는 개입하는 거죠. 그죠? 구체적으로. 근데 다섯 번째 문장에 보면 스스로 관리 체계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그죠? 여기서 가치 판단에 들어있는 문장은 어디 있을까요?
3번하고 5번.
3, 5. 네. 3은 왜 가치 판단인가요?
현장 모르는 사람들이 결정하려는 게 피해야 할 일이라고 말하는.
네네네. 그렇죠? 하지 않아야 될 일이라는 주장을 넣었어요. 4번 문장은요? 아, 참, 5번 문장은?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네, 이미 당위적인 명제를 제시하고 있죠. 뭐뭐 해야 한다. 그럼 다 됐나요? 하나 더 찾아보시죠.
1번.
1번? 1번은 위로부터의 통제 방식에 익숙해져 있다고 하는 부분은 일반적인 사실이잖아요.
2번.
그렇죠?
네.
이해하시도 이익하지도 라고 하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죠?
네.
네. 그래서 2, 3, 5가 가치 판단. 그럼 주제문은 특히라고 해서 마지막에 5번에 이미 강조를 했기 때문에 주제문으로 봐야 되겠죠. 네. 둘째 문단 읽어봅시다.
영리한 국가들은 오래전부터 현장 주체들, 곧 사용자들과 기업들로 하여금 스스로 자율관리를 하도록 지원하는 방향으로 국가의 역할 전환을 이루어내고 있다. 여전히 국가 주도적으로 등급을 매겨 관리하려는 발상을 고수하는 한국 정부는 영리한 편에 들지 못한다. 정부에서는 민간이나 기업이 자율관리를 할 능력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개입이 불가피하다고 말하고 있다. 하지만 그것은 바로 국가 주도 경제 정책이 초래한 불균형 발전의 결과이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국가는 민간과 기업의 자율관리 능력을 길러가기 위해 체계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술 중독자가 생긴다고 술 자체를 판매 금지하지는 않는다. 도구와 사용자 간의 상호작용은 사회문화적인 것이다. 같은 리니지 게임을 하더라도 일본의 게이머들과 미국의 게이머들이 하는 게임의 방식은 판이하게 다르다고 한다.
한국의 게이머들이 하는 게임이 폭력성과 사행성으로 얼룩진 것이라면 그것은 사회문화적 문제이며 게이머들과 게임 산업 종사자들의 자발적 노력으로 풀어야 하는 문제다.
예. 여기서도 위의 얘기를 다시 좀 더 심화해서 풀어내고 있죠. 그죠? 여기서 가치 판단이 들어있는 문장은요.
2, 4, 6, 8, 4,
네.
2, 4, 6, 8.
2, 4, 6, 8. 2는 왜요?
영향이 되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네, 영리한 편에 들지 못한다고 판단했고, 4는요?
노력을 기울여.
예, 강조점이 나왔죠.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예, 당위적 논지를 제시했어요. 6은요?
사회문화적인 것이다.
도구와 사용자 간의 상호작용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뭐다? 사회문화적인 것이다 라고 해서 가치 판단을 부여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풀어야 하는 문제다라고 강한 주장을 담았죠. 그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다 가치 판단. 그러면 4번 문제에서 3과 같은 사고방식을 비판하는 논거를 찾아보자 그랬거든요.
하지만
술 중독자가 아니지. 3. 정부에서는 민간이나 기업이 자율관리 능력이 없기 때문에 개입이 불가피하다고 주장했어요.
네.
네.
하지만
네, 바로 그 뒤에 하지만 이라고 해서 국가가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불균형이, 이 원인이 국가에게 있다. 그죠? 라고 봤어요. 또요. 그래서 네, 마지막에 그죠?
사회
산업 종사자들이, 게임 산업 종사자들이 자발적으로 풀어야 할 문제이지 국가가 개입할 문제는 아니다라고 비판하고 있어요. 그죠? 그럼 이 글 전체를 묶으면 첫 번째 단락의 5번 문장과 두 번째 단락의 8번 문장을 연결해서 게임에 대해서 정부가 통제하려면 안 되고 게임 산업 종사자들에게 자율성을 부여해서 스스로 관리하도록 해야 된다. 그죠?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이걸 전체 주제가 잡힐 수 있어요.
이 가정에서도 똑같죠? 부모가 위로부터의 통제를 열심히 하면 자율성을 빼앗으면 애들은 자율성을 키울 그런 기회가 없어서 계속 타율적으로 바뀌고 자기 주도적 삶을 살기 어려워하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장남들이 다 망치잖아요. 나이가 들어서도 부모 삥 뜯고 살고, 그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하여튼 장남들이 그런 성향이 많아요. 4번 문제 봅시다.